와, 예뻐, 겉에도. 언니, 이거 사야겠어, 언니.
아, 귀여워. 우리 취향, 우리 취향.
이거 완전 동이다, 동이다.
뭐야, 여기 다 우리 거잖아. 이런 거 너무 예쁘다. 언니. 딱, 나 이거 딱 여기 중에 딱 이거.
딱 이거야. 이 크기.
역시, 우리 진짜 비슷해.
곰돌이, 야, 사라. 야, 손수건이랑, 손수건이랑.
<laughs> 여기 올려놓고 먹어?
우와, 귀여워.
우선 이건 왜 샀어?
귀여워서.
귀엽잖아.
응?
아니, 저기요.
이렇게 깔아놓는.
야, 아니.
에프케이에프씨.
베이, 어, 어, 아니야.
혼내는 거야, 지금?
<laughs>
<laughs> 여기 이렇게 펼쳐놓는 거지.
야, 이거 사면 욕먹겠다, 야.
어, 예쁘다.
<laughs>
귀여워. <laughs> 거짓말. 어.
야, 이거 너무 귀엽다.
그러니까 요즘 스타일이야. 이런 거 다 컵.
나 이런 거랑 갖고 싶어.
나도 이런 거.
특이하다, 이거 봐.
우와, 여기에 반찬 밥 해가지고.
그치? 이거 나 자취했으면 이거 샀다.
나도.
애기 있었으면 내가 선물 줬다. 애기가
이거 만 구천 원이야. 내가 컵 욕심은 없어.
다행이네.
어, 내 자취를 안 하니까. 아니, 리본 공주도.
아, 그러네.
둘째 날.
둘째 날, 날씨가 좋당.
<laughs> 흐리다 했는데 다행히 좋다.
땅.
우리 지금 뭐 먹으러 가지?
브런치! <laughs> 너 초, 초딩 같아.
어, 어제보다 빵빵해진 것 같다.
왜일까?
많이 먹어서.
안 좋아, 나.
음.
찍어줘.
대박.
와, 사과 봐.
완전 사과를.
마늘종 가니쉬까지.
나 원래 스프 잘 안 먹는다?
어, 잘 찍어, 잘 찍어.
잘 찍어. 음, 상큼해.
잘 느껴져.
너 컨디션이 좋다는 거 아니야?
응, 그래. 나 저 컨디션 좋으면 맛이 느껴져, 그거.
저게 제일 예쁜데? 감사합니다.
비주얼이.
와, 비주얼 봐.
음. 뭔가 언니는 인테리어? 그런 것도 소개하면은 이렇게 하면 너 먹기 힘들지?
응, 괜찮아.
아, 그 연결. 엄마, 스프 먹어.
응.
맛있어. 역시 혼자 사니까 이런 거밖에 못 먹어. 언니 이거 하얀 크림이랑 같이 먹어. 화면이 점점 거치고 있어.
뭐야? 우리 뭔가 아는 거야, 뭐야? 이거 안에 뭐 들어간 거지?
이거 햄이랑 고구마.
루꼴라.
아, 이게 루꼴라인가?
응.
이거 빵 완전 비주얼도 진짜 잘한다.
촉촉해?
응, 그치? 응. 빵 대박이야.
이거 먹고 어디 가지?
소스가 진짜 맛있다.
바질?
뭐 카페? 밥 먹고 일단 소품샵에서 좀 배 좀 꺼뜨린 다음에
좀 거 길거리 맞아.
그 다음에
그것도 보고 우리 어제 못 본.
첨성대를 갔다 카페를 갔지.
음.
갔다 가자.
첨성대. 경주하면 첨성대지.
오랜만에 간다.
진짜?
응.
언니의 서칭 덕분에.
맞아, 언니 서칭이 있었지. 너무 좋아.
아, 이거 아, 뭐라고? 아, 뜨거워. 뭐, 왜? 그렇게 쳐다보지 마. 오케이.
내려간다.
움직였어. 안 내려간다. 얘도 나른한가 봐.
아니, 엉덩이 지금 밴댕이를 굴다고 있어.
엉덩이 너무 제 얼굴 앞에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이제 너무 근데 엉덩이에 기대서 자고 있어.
아니, 선생님. 아니, 선생님.
엉덩이에 기대서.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연인 사이라.
어?
아니. 연인 사이라서 너무 엉덩이.
편하네.
첨성대 있어.
진짜 첨성대 있네?
살겠다.
체력 충전?
음, 우리는 확실히 이렇게 한 번씩 카페를 와줘야 되나 봐.
아, 진짜? 동이가 어제 신용해가지고 실패해가지고.
너 심해. 나 한다?
그니까.
나 한다? 나 바로 그냥 골라.
이거 끼워.
랜디.
자기가 갖고 있어야 돼.
아, 이거 떨어진다.
헷갈리면 안 되니까.
<laughs> 귀여워, 떨어진 거야.
아, 진짜.
난 얘가 갖고 싶어.
나 무서워, 또. 나 얘.
어, 안 되면 어쩔 수 없지.
야, 이거 할까?
어, 누가 천 원짜리 돼?
어. 야, 근데 천 원짜리밖에 안 돼?
근데 아까 그
어. 왜? 나 천 원짜리 있어, 언니.
내가 악력이 없어.
그럼 어떻게 하래?
이게 열면 돼.
와! 예쁘다. 여기가 어디라고 근데?
월정.
교? 월정교? 휴. 사연 있어 보이는 그녀를 쫓아가 봤습니다. 멈춰선 그녀. <laughs> 갑자기 눈물을 보이는데. <laughs> 혹시 무슨 일 있으세요? 무슨 일 있으죠? <laughs> 알고 보니 웃고 있는 거였어요. <laughs>
어, 잘했다.
근데 마음에 안 들어.
아, 읽어봐.
왜 이름이 뭔데?
이름 오정세.
아, 오전 배우 걔네.
왜 오정세? 오정세 잘생기냐?
그 핫도그, 핫도그 사이코지가 괜찮아.
핫도그다발. 어. 아.
키 백칠십사, 몸무게 육십사.
어.
인정하기 싫지만 현실에서 고백하면 열의 아홉은 다 받아줄 수밖에 없는 마성의 남자?
오.
그래, 원래 오정세가 그런 스타일이잖아.
어, 어제, 어제 되게 매력있어.
찌질함과 러블리함을 동시에 가진 남자. 당신의 애착에 찾고 있던 바로 그 이상형?
연예인에 비유했네. 연예인에 비유했네.
아, 아니잖아.
근데 이거 똑같은 거는 <laughs> 너무 재미없어요.
아, 음.
내 천 원.
아, 누가 나와?
나 계란이 없어서 그거 계란 빠져서 아시, 아쉽다고 꼭. 내가 계란 없는 버전 잘해요.
진짜?
걱정 no no.
내가 이거 먹으러 경주 왔다, 진짜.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청양고추 넣어도 돼?
오히려 좋아. 그럼.
자, 준비물.
너무 많이 말고.
계란, 열라면, 순두부, 고추, 후추.
음. 후추, 후추.
추추, 추추, 추추. 냄비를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스프투어.
좋아.
지금 세 개 끓이는 건가?
네.
어우, 졸라네. 어우, 어우, 어우.
아, 이게 뭐야, 이게. 이거 찍어, 이거 찍어.
아, 에헤이.
아,
화려한, 화려한 소, 솜씨에 비해
어.
<laughs> 뭐?
더러운 뒤.
아, 나 떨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나 떨려.
자, 누구 거 먼저?
일단 자기가 원하는 one pick 하나씩 골라봐.
One pick?
나 제발 얘요.
나는 나는 아무 난 아무거나 상관없는데. One pick이요?
그래도 얘는 싫잖아.
그럼 나 얘.
아.
나 얘. 나 얘만 아니면 돼, 진짜로.
나는 얘.
응.
난 얘 쿠로미.
다 다르네?
어.
어. 가자.
어, 그럼, 그러면 바꾸면 되겠다. 만약에 그렇게 나오면.
만약에 나오면,
어, 어.
어.
만약에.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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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한 번일까?
갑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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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어?
어, 좋은 거다.
뭐야?
좋은 거다!
어? 너 갖고 싶은 거 아니야? 그거. 짜증나, 짜증나, 짜증나. 우와!
와, 이거 갖고 싶었는데.
야, 쿠로미야.
우와! 우와!
갖고 싶었던 게 나오냐?
자, 행운의 소녀 축하드립니다.
내 길을, 내 길을 받아가!
어, 너무 귀여워. 미쳤나봐.
진짜 귀여워.
눈을 못 떼는 돈이.
와, 이거 실물
야, 다음 바로 갑시다.
와, 다음 갑시다.
이 기세.
뭐라?
가보자구. 가보자구.
가보자구.
어, 이거 저거 뭐 오래 안 걸리니까.
빠세!
빠세 빠세.
냄새 벌써 맛있어.
근데 순두부 넣을 때가 하이라이트 아니야? 그치?
추추 후추 후추를 넣어줍니다.
아, 이때나?
아, 지금 넣고 좀 이따가.
나 지금
조금만 이따.
살짝 무서워. 어.
우와, 잘한다.
어, 뭐예.
미치게 끓이는 순두부 열라면.
여러분은 지금 화지와 솔캉의 비법을 보고 계십니다.
진짜 맛있어요.
내 진짜 비법은 고춧가루가 있어야 돼.
아, 그래?
난 고추기름, 어.
아.
나는 진짜 순두부처럼 먹는 걸 좋아해서.
음. 맞아, 원래 너 저번에 파기름 내서 해줬지?
파랑, 아, 고추기름.
어.
진짜 맛있었어.
순천에서.
응.
아쉬운데 근데 그런 거 다 없을 때 후추를 좀 많이 넣으면 좀, 조금 비슷해져.
맞아. 이제 이 상태에서
그래?
조금 더 한 일 분?
갑니다.
자, 다음 이 등, 이 등!
카메라로 보겠어.
언니 키티?
어.
어, 카메라로 보는 거 재밌다.
어? 어?
어, 팔에, 팔에,
뭐야? 팔에. 어? 사, 어, 그 사람? 아. 어, 어. 너무 크게 웃는데?
내 기분이.
아, 문 좀만 열어도 돼? 어.
표정 관리가 안 되네.
어, 야, 이거.
굉장히 기분이 나쁘네.
아, 이거.
아, 잠깐만.
어? 어, 내가 먼저 볼게.
너무
아, 왜 내 거?
내가 갖고 싶었던 거다.
키티야?
어.
와. 야, 키티다.
야, 졸기야. 그러니까. 안경 같은.
열어봐.
원하는 거, 원하는 거지?
어, 나 두, 두 번째.
그래.
나 두 번, 나 내가 말했지. 두 번째. 강아지.
언니, 언니 내 기분 이해해?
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뭐야, 이거 너무 귀여워. 나도, 나도.
너무 귀여워.
언니 거, 언니 거. 아, 얘 비주얼이 안 좋다.
카와이.
너무 귀여워.
아, 진짜 귀여워.
예, 예, 예.
무시하지 마.
하나, 둘, 셋, 성공.
야, 비주얼이.
너가 뽑은 것보다 낫다,
고마워 언니.
칠로. 청아 토닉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꼭 한번 꼭 드셔보세요.
빤스.
빤스. 얼음.
숟가락.
숟가락.
젓가락.
앤 키티.
기분 좋아 지금.
다리 조심해.
기분 좋아.
없어질 수도 있어.
나 그래서 빨리 숨겨놨어.
아, 나 이거 언니 봐, 이거 봐.
둘, 셋.
하나, 둘, 셋. 음!
맛있어?
면 딱 맛있어.
어.
좀 살짝 줄긴 했는데, 아니 살짝.
국물 후추를 더 넣어야 됐지. 후추 더 넣어야 돼.
진짜? 후추 맛 부족해?
와, 청아랑 역시 너무 잘 어울린다.
이 라면 우리 그냥 우리의 one soul food 아니야?
한번 섞어주자. 응.
그치?
찐이지.
다른 거 없어, 그치?
찐이야, 찐.
네.
갑자기
이 차전.
후식이야?
갑자기 갑자기.
후식이야?
허식이.
어디 보자.
오,
오, 뭐가 간장이고 뭐.
이게 간장, 이게 후라이드. 뭔가 옛날 통닭처럼 생겼다, 그지?
음. 음. 별로 안 먹고 싶었는데 미미가 너무 매워해서.
맞아.
음.
우리는 배불러.
음.
근데 매우니까.
음. 음.
이거 상자 치우자.
오케이.
이렇게야.
이렇게 연습 한 번씩 해.
어.
잠깐만. 이거 잡은 걸로. 야, 잠깐 반지 빼. 너 반지 빼.
아, 이렇게. <laughs>
셋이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laughs> 미미, 잘하자고. 나부터다.
응.
이거 오늘 이거 왼손 해야지.
이거 해야지.
어.
와우.
몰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차분히 가자. 흥분하지 마.
응, 차분하, 차분히. 다 침착해. 응, 뭐, 한 사람이부터.
<laughs> 짜증나.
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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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미미 잘했어.
와, 야, 이거 진짜 많은 거다.
잘했어. 미미 잘했어.
야,
축하해. 그래, 내가 진다니까? 왜 자꾸 내가 이기겠다는 생각을 하는 거야?
에이. 어, 했는데.
우와! 괜찮아? 어, 아, 괜찮아.
어, 칠라 했는데.
어.
가자. 미미야, 나, 갈, 나 먼저 갈게. 부탁해.
아, 반전이 없었잖아.
나 한 번 쳤다.
겁나 웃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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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하나 더, 하나 더.
어, 와! 와!
야.
구사일생. 나지?
음.
미미야.
이길 거야.
미미야, 우리 한 발짝 앞에 와볼까? 응.
딴 거 없어?
나 아까 네 장 남았거든?
아 진짜. 너 우리 갖고 논 거잖아.
아까 네 장 남았는데 이겼습니다.
역시 가져 이 자식아.
자, 이 라운드.
팔씨름 시작합니다. 시작. 오! 막상 막하요.
언니 그렇게
오! 약하다니까 약해.
오!
준비.
잠깐만.
아니야?
아, 나
준비. 시작.
와! 이렇게 넘어가야지.
와. 저 사랑은 손.
아니 이거 아닌데 이거.
준비 시작.
헐 똑같잖아.
어, 내가 동이는 이겼네.
와, 조금 버틴다.
어, 시작해봐. 준비.
삼세판?
시작.
여보.
그래 진다.
야.
내가 못 이겨.
위너.
아니.
바이. 잘 놀다 갑니다.
깍두기 맛있겠다.
오, 이렇게 한 번씩이야. 아, 맞네.
음.
먹방 원래 아예 안 먹거든? 배고프니까.
뭔가 그냥 틀어놔, 어, 틀어놔도.
어, 뭔가
안녕.
안녕하세요, 베개입니다.
따뜻하고 좋아요. 이거 밀크티 아니야?
밀크티 누군데?
It's me.
아까 그거는 이렇게만 있었는데, 그치?
Bye.
바이바이.
또 만나. 우리 언제 만나 또? 곧 만나.
곧. 잘 가, 조심히 가. 음. <laughs> 어떡해. <laughs> 우당탕탕. 가버렸. 가라. 우리도 가자. <laughs>
경주 안녕. 하나, 둘, 셋.